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아뵙게 됐습니다. 양단장TV의 양현식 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방제 때 사용하시는 UAV 멀티콥터들 중에 멀티콥터 뭐 quad, hexa, octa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것들 중에 어떤 기체가 방제를 가장 잘 할 수 있는, 효과적으로 와류를 제어할 수 있는 기체인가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전제 조건을 하나 제가 걸고 가겠습니다. 전제 조건은 뭐냐? 동일한 축간거리를 가지고 있는 기체, 이거를 전제 조건을 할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1700mm의 축간거리가 있다. 그러면 1700mm의 octa, 1700mm hexa, 1700mm의 quad. 자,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방제 효과가 어느 게 좋냐? 요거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X자형 quad가 가장 방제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V자형 hexa가 가장 방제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해 못 하시겠죠? 자, 생각해보세요. 자, X자형 quad는 V자형 quad입니다. 자, 위에가 V로 되어 있기 때문에 X자형이고요. I자형 quad는 이렇게 십자입니다. 자, hexa 같은 게 이런 거죠. 자, 이렇게 전진, 후진을 하면 이게 V자죠. V자형 hexa. 이렇게 수직축이 있는 거, 이거는 I자형 hexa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 왜 quad가 좋냐면, quad는 저 이렇게 X자로 하시면 이 가운데 위아래 prop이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진행을 할 때 하향풍이 훨씬 더 와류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I자형 hexa는 여기 가운데에 이 prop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된 와류 때문에 형성이 되고요. 이게 V자로 가게 되면 이 바깥축보다 안쪽에 두 개가 더 있다 보니까 이 하향풍을 일으켜서 진행을 하다 보면 이 뒤에 후방 세력이 훨씬 더 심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왜 V자형 hexa가 가장 많이 팔리냐? 이거는 구조를 좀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은 이 I자형 hexa만 가지고는 해결하기가 좀 힘들고 I자형 hexa를 만들 수가 없었던 이유가 대부분의 이제 프레임이나 약제통이 이 프레임 아래에 장착하다 보니까 이 약제통의 입구, 약제 입구가 이 위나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I자로 구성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 프레임 암대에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약제를 넣기도 힘들고 배터리를 넣기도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V자 hexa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V자형 hexa 가장 많이 팔렸죠. 그런데 문제는 V자형 hexa 가장 방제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게 가장 문제죠. 그런데 지금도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그거를 해결한 게 이제 DJI죠. 제가 이제 2017년도부터 방제 교육을 하면서 2018년도 하반기에 아마 경남에서 강의를 하다가 이런 질문을 처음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럼 hexa가 쿼드보다는 이 비행 안정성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prop이나 모터가 고장이 난다 하더라도 hexa는 바로 추락을 하지 않는데 쿼드는 바로 추락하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hexa를 쓰고 싶은데 hexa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그럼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런 I자로 구성을 하고 prop을 정적, 영역, 정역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지원하는 FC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품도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은 나오긴 하죠. 지금 T 시리즈가 나오면서 이제 위쪽에다가 약재를 넣고 배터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I자형 hexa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냥 I자형 hexa만 사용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말을 하고 채 2년이 지나지 않아서 T 시리즈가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예상을 했던 거가 맞았다는 게 어느 정도 입증이 됐죠. 자, 그럼 hexa가 무조건 좋냐? 뭐 쿼드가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DJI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시장 점유율도 높고 많은 드론들을 만들고 있는데, 얘네들이 쿼드가 hexa보다 안 좋으면 쿼드를 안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지금 다시 쿼드로 가고 있죠. 예, T10도 그렇고 T40도 그렇고. 자, 쿼드가 갖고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쿼드가 훨씬 더 좋고 hexa, 그 다음에 V형 octa, 그 다음에 V형 hexa. 예, hexa가 일반적인 hexa가 가장 방제 효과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좀 이상하잖아요. 저번에 제가 방제 장대형 노즐 사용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릴 때 이 쿼드가 가장 방제를 하기 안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약재가 말리는 게 가장 좋다. 이거는 그리고 제 방송을 하나만 들어보시면 안 됩니다. 전부터 어떤 내용을 했는지 앞으로 어떤 내용을 할 건지를 다 들어보셔야, 아, 그래서 양단장이 왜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때의 전제 조건은 앞쪽과 뒤쪽에 있는 prop의 중간에 노즐 장착을 했을 때, 그리고 또 이 노즐 축이 이 prop 축을 벗어난 장대 노즐을 사용했을 때 약재가 가장 많이 말리는 게 쿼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노즐 위치를 바꿨을 때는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 해결이 가장 잘 되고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게 쿼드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제 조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쿼드도 기체를 크게 만들어야 된다. 동일한 축간 거리를 가지고 있는 quad, hexa, octa 중에는 쿼드가 가장 좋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문제점. 대한민국의 대부분에 판매되고 있는 지금 뭐 이제 16리터급을 제외한 10리터 같은 경우에는 1400mm가 안 되는 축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제 효과가 안 좋은 거고, 살포폭이 적게 나와서 장대 노즐을 사용하고 있는데, 실제로 아시는 분들은 이미 뭐 예전부터 저 같은 경우도 17년도부터 이미 1750mm의 쿼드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비행성도 좋고 방제 성능도 좋은 기체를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제용 드론 뭐 어렵지 않거든요. 여러 가지 그냥 단순한 개조를 통해서 축간거리도 늘리고 노즐 위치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고 좀 지식이나 손재주가 있으시면 얼마든지 방제 효과가 좋은 드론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능이야 이제 뭐 DJI나 이런 것들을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예, 통장에 뭐 잔고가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걸 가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으시다 하더라도 방제 효과만큼은 좋은 드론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 뭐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제 효과가 좋은 드론은 똑같은 축간거리일 때 X자형 쿼드, 그 다음에 I자형 hexa, 그 다음에 octa, 제일로 안 좋은 거는 V자형의 hexa가 방제 효과가 가장 좋지 않다 라고 오늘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제 좋은 내용을 좀 준비를 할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방송 시간이 짧다 보니까 더 깊이 설명을 못 드립니다. 이걸 길게 하면 어차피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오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찾아들 오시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 찾아오시고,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또 준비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좀 남겨주시고, 주변에 방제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방제를 하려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소개도 좀 많이 시켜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